네, 안녕하세요. 종자 강의를 보고 있는 권현준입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이제 종자기능사 첫 내용부터 이제 들어가실 건데요. 자, 강의 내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께서도 이제 좀 이제 책장 같은 거 보셨겠지만은 가능하면 여러분께서 효율적으로 학습하실 수 있도록 좀 추려드릴 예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학습을 어떻게 해드리냐면은 여러분께서 뭐 무조건 다 외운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어쨌거나 합격을 위해서 강의를 들으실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께서 꼭 나올 만한 거 아니면 나올 가능성 있는 거 위주로 해서 외워야 될 거 이런 식으로 조금 정리를 해드리면서 또 기출 유형 같은 것도 보여드리면서 아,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이 내용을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또 학습을 해드릴 거고요. 또 필요한 기타 내용 같은 게 있다면은 여러분께 또 약간 상식선에서는 아, 이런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는 식으로 강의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내용 보시면은 종자의 형성 부분부터입니다. 그런데 화하 유도의 분화라는 내용이 있을 거예요. 자, 보시면은 식물의 기본 구성 단위는 세포이고, 그리고 세포가 분열과 신장을 통해서, 자, 세포가 이제 자라기 위해서 신장 크기 위해서 기관을 형성하며 기관을 이 식물체라고 식물체를 형성하게 된다. 뭐 이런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이거는. 자, 이런 거는 뭐, 아, 이런 게 있구나 하면서 그냥 간단하게 넘어가시면 돼요. 자, 그리고 식물은 뿌리, 줄기, 잎, 영양기관과 꽃, 종자, 과실의 생식기관으로 분류된다. 자, 이 부분 체크. 자, 식물의 분류에서 영양기관 및 생식기관의 분류는 가장 기본이 되는 내용이고요. 뭐 실제 시험에서도 다음 중 식물의 영양기관이 아닌 것은, 혹은 다음 중 식물의 생식기관이 아닌 것은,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분류가 아, 이렇게 기본이 있구나, 이 부분은 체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 보시면 화분화가 있습니다. 자, 화분화, 꽃눈이 분화하는 걸 말하는 건데요. 자, 식물의 생장점이나 엽맥에 꽃으로 발달한 원기가 생기는 것으로 영양생장에서 생식생장으로 전환하는 것을 말한다. 자, 그래서 이게 화분화를 전후로 해서 막 자라고 있다가 화분화, 꽃이 피는 기준을, 꽃눈이 분화되는, 꽃눈이 생기는 기준으로 해서 그 이후에는 생식 생장 개념으로서 우리가 일단은 판단을 하고 있다. 자, 그리고 니은을 보시면은 화분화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자, 이 부분 체크. 자, 자, 실제 시험에서도요, 여러분께서 이제 기능사, 그 종자 기능사에서 말하는 중요한 내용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주요하게 또 다루는 내용. 자, 이 화분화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뭐가 있느냐? 일단은 햇빛에 관련된 일장과 그리고 온도. 온도에 보시면 이렇게 춘화 처리라고 돼 있을 건데, 온도에서 우리가 춘화 처리는요, 저온 처리라는 게 있어요. 낮은 온도를 통해서 화분화를 촉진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나중에 가면 춘화 처리에 대해서 vernalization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상세하게 다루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일장 온도, 습도 등의 외부 환경 요인이 있고, 그리고 내적 요인으로는 식물 자체의 요인이겠죠. 성숙도, 영양 정도, 호르몬에 있다. 자, 그래서 시험에서도 충분히 가능한 게 뭐냐? 화분화에 영향을 주는 외적 요인에 해당하는 것, 내적 요인에 해당하는 것. 문제 내기 딱 좋겠죠, 이런 게. 자, 그 다음 작물에 있어서 잎줄기 채소와 뿌리 채소는 영양기관을 수확하는 것이기에 화분화가 늦을수록 유리하지만 채종을 위한 재배의 경우에는 화분화가 빠를수록 좋다. 뭐 당연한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그래서 화분화에서 주요 포인트는 영양인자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적 요인과 외적 요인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분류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보통 물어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가능하면은 여러분께서 아, 이거는 꼭 봐야겠다 하는 거를 이런 식으로 계속 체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학습은 하시되 나중에 반복 학습하시거나 요점 정리를 하시거나 시험 직전에 딱 보실 때는 체크된 내용만 보고 가셔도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열매 채소는 꽃에서 나온 열매를 목적으로 하기에 화분화를 유도하는 것이 좋고, 그리고 미음, 보통 화분화가 시작되면 잎줄기 채소는 잎의 수의 변화는 없고 대신에 생장 속도가 좀 느려진다. 그리고 화분화 시기에는 뿌리 채소는 뿌리의 비대가 불량해진다. 자, 화분화를 위한 에너지 소비 때문에 다른 기관에 당연히 영향이 가게 돼요. 그래서 마지막 같은 경우에도 뿌리 채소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중점 활용이긴 하지만 꽃이 피는 꽃눈이 분화되는 화분화 시기 때는 거기에 어쨌거나 신경이 쓰이고 에너지가 가기 때문에 뿌리 부분의 성장이 당연히 불량해진다 혹은 좀 느려진다라는 게 맞겠죠. 이런 이해만 하시면 가면 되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향 요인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봐두시면 되겠습니다.